자, 원투관배 세 번째 경기였던 안서준 그리고 김윤건 선수의 경기 내용입니다. 자, 빨간색이 저 김윤, 아, 빨간색이 안서준 우리 그 관원의 영상이고, 아우, 시작, 그 파랑색이 김윤건 관원입니다. 둘 다 아직 선수라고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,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김윤건이라는 선수 좀 무대뽀입니다. 막 밀어붙이죠. 하지만 그새 정신을 차린 우리 안서준, 안서준 군이 저렇게 뒤로 이렇게 돌린다는 거는 아직 초보자란 얘기입니다. 초보자고요. 이게 느닷없이 한 이틀 전인가요? 이거 하기 이틀 전에 자신도 출전해보고 싶다고 도전했던 김윤건 군인데, 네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부 중학생들이고요. 중삼 학생들 다 친구들입니다. 근데 네, 보시다시피 저 김윤건이라는 선수 그냥 무대뽀로 막 저렇게 치죠. 아, 저런 정신. 이런 걸 이제 우리 흔히 깡이 있다 그렇게 하는데, 말씀드린 순간 저렇게 후두부 가격은 안 됩니다. 기본적으로 글러브를 좀 두꺼운 걸 끼고 하긴 하는데도 저렇게 후두부 가격은 안 되고요. 예, 이거는 좀 거의 막장 싸움이죠. 보는 사람 입장에서 이런 게 재밌죠. 예, 지치다, 벌써 지칩니다. 저렇게 막 하니까 금방 지치죠. 저러면 안 돼요. 아, 또 말씀드린 순간 어떻게 주먹을 고의적 같지는 않은데 저렇게 후두부 가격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, 예, 주의시켜야 됩니다. 저렇게 가드 위로 치는 거 사실 그렇게 효과가 없어요. 지치기만 할 뿐이죠. 솔직히 절반은 그냥 깡으로 친구들 다 하니까 자기도 도전한다, 그런 걸로 한 것 같은데, 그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우, 도전정신 인정해야 됩니다. 이제 저렇게 체력 안배 안 하고 그냥 막 마구잡이로 친 사람과 가드를 해서 좀 맞고 그 다음 노리는 사람과, 이것이 가장 배운 사람과 안 배운 사람의 차이죠. 네. 아우, 막 소리 지르면서 이날 이 세 번째 경기 장난 아니었습니다. 네, 둘 다 지쳐, 지쳤고요. 끝까지 예, 라운드를 채울 수 있게, 어우, 날라서 킥까지 다운으로 인정되죠. 승패를 떠나서 멋진 경기하고 있고요. 그런 깡 있는 친구들이 좀 제대로 배우면 참 잘하는데, 문제는 말을 잘 안 들어요. 자기 스타일대로 좀 하려고 하는 그 성향들이 강해서.
그러다가 이제 각성하면은 정말 강한 선수가 되는 거고, 그게 아니면 뭐 좋은 경험으로 남는 것이고요. 자, 이렇게 끝났습니다. 두 선수 수고했고요. 경기 내용 화끈했습니다. 누가 이겼을까요? 네, 당연히 네, 우리 안서준 선수가 이겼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